제주시 건입동 제주항 인근에 위치한 2층짜리 단독주택이 현재 경매로 진행 중입니다. 건입현대아파트 옆쪽에 위치하고 있으며 인근은 단독주택으로 밀집되어 있는 주거지역입니다. 뿐만 아니라 올레길 코스와 사라봉 별도봉이 인접해 있으며 제주항과 해양경찰서가 인접해 있어 전반적인 생활권 양호한 구도심인데요. 리모델링하여 한 층에 실거주하면서 다른 층을 임대주시기에도 좋고 용도 변경하여 상가주택으로 이용하실 분들께도 추천드립니다. 내부 구조는 1층과 2층이 각각 23평씩이며 방 3개 욕실 1개 구조입니다. 전체적으로 폭이 좁고 전면이 넓어 가시성은 아주 좋아 보입니다. 보시다시피 연식은 좀 오래되어 올리모델링은 필요해 보이네요. 토지 면적은 41평으로 아담하고 그에 비해 건물은 총 45평 정도로 큰 편입니다. 감정가는 3억이었으나 현재 최저가는 2억 1,100만원이며 매각일자는 2월 3일입니다. 사용승인일 1995년의 건물 구조는 벽돌조로 되어 있네요. 현재 조사된 임차인은 없으며 채무자겸 소유주가 거주 중인 것으로 확인되며 등기부상 낙찰자가 인수할 만한 사항도 없습니다. 적당한 금액대의 시내권 고혹주택이나 상가주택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주택 바로 옆 공영주차장도 있어 주차 걱정도 없어 보입니다. 영상에 정보 띄워드릴 테니 확인 후 현장 답사해보시고 어반부동산으로 대리입찰 의뢰주세요.